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자가 발바닥 혀로, 근데 남자가 잘못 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남성 BJ와 여성 BJ가 같이 합동방송을 했고요. 예, 이 과정 속에서 이제 여성 BJ가 남자 BJ의 발바닥을 좀 마사지를 해주고 있었고요. 이제 욕조에 들어가서 마사지를 해줬더라고요. 같이 욕조에는 왜 들어갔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뭐 아무튼 간에 남자 BJ의 발바닥을 마사지를 해주더라고요. 근데 남자 BJ도 여 BJ의 발바닥인가 이제 다리 쪽을 마사지를 그 전에 해줬고요. 예, 그래서 답내로다가 아마 조금 여 BJ가 좀 해준 것으로 보이기도 하는데, 마사지를 해주고 있던 도중에 여 BJ가 남자 BJ에게 발바닥을 좀 빨아도 되겠냐 뭐 이런 의미로다가 빨아도 돼? 이렇게 좀 물어봤습니다. 예. 그러니까 남자 BJ가 아, 뭐 나야 나쁠 거 없지, 나야 뭐 좋지 뭐 이런 느낌의 뉘앙스의 말을 했고, 여 BJ가 그대로 이제 발바닥을 혀로다가 핥은 그런 사건인데, 문제는 이 행동을 한 여 BJ가 문제가 된 게 아니라 남자 BJ가 지금 잘못을 했다라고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이야기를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남자 BJ가 한 말은 해도 좋다 라고 한 거밖에 없지 해달라고 한 게 아닌데, 둘 다 BJ고 둘 다 뭐 어느 정도 인기가 있는 BJ 둘인데, 뭐 남자가 더 인기가 많을 수는 있겠죠. 아무튼 간에 인기가 많은 두 BJ가 한 행동인데, 이 남자 BJ는 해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해도 된다라고만 그냥 얘기를 한 거고, 실제로 할 거라고 생각을 하진 않고 농담으로다가 그냥 여 BJ가 이제 야한 농담을 하는 것 같으니까 자기가 그냥 받아준 것으로 보이는데, 야한 농담이 아니라 실제로다가 그 여비제이가 감행을 한 게 조금 문제가 된 건데, 그러면 여비제이에게 좀 수위 조절을 하지 못한 이것은 성추행성 행동이다, 이렇게 조금 가야 되는 부분인데, 남자 BJ에게 그 문제를 제기하는 건 조금 아니지 않나 이런 느낌이 듭니다. 예. 뭐 예를 들어서 대상이 바뀌었다면은 조금 느낌이 좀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대상을 바꾸는 걸 떠나서 이제 우리가 뭐 인터넷 방송이나 이제 실제 뭐 케이블, 뭐 공중파 방송 같은 데도 봐보면은 뭐 여자가 이제 남자, 야, 너 뭐 가슴이 왜 이렇게 크냐, 뭐 남자가 가슴이 왜 이래, 이런 식으로 좀 장난을 치면은 이제 남자 입장에서 아, 이거는 조금 불공평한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laughs> 얘기하면은 만질 수 있으면 만져봐라 이런 식으로 조금 몰아갈 때가 있는데, 그렇다 할지라도 그 남자 연예인이나 남자 BJ가 여자 BJ의 가슴을 만지진 않는단 말입니다. 예. 이것도 약간 그런 뉘앙스로다가 봐봐야 되는 부분인 게, 남자 BJ가 핥아달라고 한 게 아닙니다. 예, 여 BJ가 빨아도 되냐라고 물어봤고, 남자 BJ는 관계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한 행동인데, 설사 남자 BJ가 관계가 없다라는 말을 하더라도 그런 행동을 해서는 안 되겠죠. 예, 많은 시청자분들이 보는, 심지어 이게 라이브 방송이었을 거예요. 예, 많은 시청자분들이 함께 보고 있던 방송이었고, 예, 나름 이제 그 BJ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은 새 BJ들이었기 때문에 시청자들도 많이 있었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이런 행동이 조금은 너무 조금 비도의적으로 좀 보일 수 있는 부분이고, 그 여 BJ가 말한 의도가 예를 들어서 벌칙으로 하거나 그런 거면 모르겠는데, 말한 의도나 멘트성이 약간은 성희롱성으로 좀 들릴 수 있고 좀 자극적으로 들릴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예. 핥아도 되라고 물어봐도 이건 문제가 있는 건데, 빨아도 되냐 이거는 사실 조금은 너무 지나친 선정적인 멘트가 아니었나. 그리고 그걸 실제로 실행에 옮겼고, 예. 그래서 이게 만약에 잘못이 있다면은 여비제이가 좀 잘못이 있다라고 보고, 굳이 따질 거라면 여비제이와 남자 BJ 두 명을 좀 문제를 따져야 되는 부분인데, 노골적으로 지금 남자 BJ만 지금 문제를 조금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문제를 제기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봐보면은, 이 남자 BJ가 평소에도 자극적인 컨텐츠에 방송을 하고 또 같이 방송을 하던 분들 중에 한 분, 이제 한 여성은 살해를 당해서 이제 사망하기도 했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자극적인 방송은 해서는 안 되고 자숙도 해야 되고 좀 반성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이 조금 보이지 않는다 이래서 조금 문제를 제기하는 것 같은데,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렇다 할지라도, 예, 어쨌든 간에 이번 사건의 문제를 발생을 시킨 건 여비제이고 둘 다 일단 BJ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둘 다 문제를 제기할 수는 있어도 그거를 어떻게 보면은 성추행의 피해자라고 볼 수 있는 남자 BJ를 문제를 삼는 것은 좀 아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